안녕하세요. 부부상담사 정다원입니다. 자, 오늘 이야기 나눌 거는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세요. 그리고 첫 번째 질문 중에 하나이기도 한 것 같아요. 뭐에 대한? <laughs> 시어머니의 관계에 대한. 네. 시댁에 얼마 만에 한 번씩 가야 맞는 걸까요? 어느 정도 방문해야 맞는 건가요? 이런 얘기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시댁 방문 횟수 중요할까요? 중요하지 않을까요? <laughs> 자, 이게 뭐 근처에 사시는 경우도 있고 아주 멀어서 지방에 계시는 분들도 있고 마음은 원이로되 너무 멀어서 못 가는 경우도 있겠죠. 또 친정에 가까이 사시는 분들은 친정은 자주 가는데 또 시댁은 또 너무 멀어서 못 간다든가, 아니면 시댁은 가까이 사는데 친정은 너무 멀어서 못 간다든가, 뭐 여러 가지 상황들은 있어요. 누구에게나 상황들이 있겠죠. 그쵸? 그런데 시댁 방문 횟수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근거리, 예를 들자면 1시간 내외의 거리들에 있는 분들이 제일 많이 질문하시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가까운 거리에 있는 분들은, 시어머니들은 보편적으로 뭐 일주일에 한 번씩 밥을 먹자, 자주 먹자 이런 걸로 갈등하고 싸우는 경우들이 꽤 많습니다. 남편은 엄마가 밥 다 해주는데 집에 가서 밥 먹는 게 뭐가 문제야? 야, 밥 맛있는 거 먹고 설거지 한번 하고 오는 게 뭐가 문제야? 이러면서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고 자신의 집을 가기를 원하죠. 그렇다고 해서 그런 분들이 또 이 친정 식구들, 그 처갓집에는 엄청 자주 가냐? 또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러니 나는 편한 곳에서는 나는 몸이 가고, 나는 편하니까 나는 자주 가는 게 좋아. 근데 며느리, 아내가 불편하다고 생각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남편들은 왜 불편하다고 생각하지 않냐면, 많은 본인이 편하잖아요. 1차적으로 본인이 편하니까 불편하다고 생각하지 않는 거고, 두 번째는 우리 엄마는 다른 엄마하고 달라. 뭐가 다를까요? 밥을 다 해줘. 다른 어머니들은 뭐 며느리한테 시켜먹고 부려먹기라도 하지. 근데 우리 엄마는 안 하잖아. 하다못해 우리 엄마는 설거지도 잘 안 시켜. 너한테 하지 말라고 그러는데 네가 계속 하는 거잖아. 이러면서 아내인 이 며느리가 자신의 집에 가는 것을 불편해하는 것을 되게 못마땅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꽤 많더라는 거죠. 그래서 아내들은 이거 몇 번 가야 되는지 확실하게 얘기해 주세요. 일주일에 한 번씩 가는 게 맞나요? 뭐 행사 때마다 이렇게 가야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전 솔직히 아주 편안하고 안전하다면 몇 번 가는 게 뭐가 문제겠어요.
며느리가 가고 싶을 수도 있는 거죠. 안 그렇습니까? 그런데 뭔가 의무적으로 자주 와라, 자주 방문해라, 이번 행사는 와야 된다, 이번 행사는 뭐 해야 된다, 이런 문제들을 계속 사사건건 간섭을 한다거나, 아니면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집안의 행사가 여러 가지야. 큰 집 행사가 있고 여기는 작은 집인데 큰 집의 행사가 있어요. 그러면 큰 집의 행사가 있을 때마다 그 사촌들이 막 모일 거 아니에요. 그럼 사촌들이 모여가지고 결혼한 사촌들이 다 오냐? 또 안 와. 안 오는데 우리 집은 꼭 가야 돼. 우리 남편은 꼭 그 모임에 가야 되고 우리 남편만큼 꼭 거기에 참석하려고 해. 그래서 가서 보면 남편이 아니야, 다른 사촌들도 다 와. 우리도 가야 돼. 뭐 예를 들어 뭐 고조 할아버지 제사라고 합시다. 그럼 고조 할아버지 제사에 다른 사람들 다 와. 그러니까 가야 돼. 우리 여기 꼭 가야 돼. 근데 막상 가보면 이 며느리는, 다른 며느리는 아무도 안 오는데 나만 온 거죠. 예를 들어 다른 친손자들도 안 왔어. 근데 나는 꼭 참석해야 돼. 약간 이런 일들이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하는 거죠. 또 어찌 보면 여기서 남편들이 이곳에 가고 싶은 마음도 있을 거고, 어머니가 오라고 하니 당연히 순종하는 마음으로 가는 마음도 있겠죠. 그런데 여기 안에서 아내는 항상 불편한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많고 어른들이 많으니 그 공간에 가게 되면 뭔가 눈치를 봐야 되고 불편한 상황이 자꾸 이루어지게 되고 뭔가 그 문화에 적응하기가 편안하지 않았던 거죠. 근데 이걸 불편하다고 얘기하면 아, 그게 왜 불편해? 너 되게 이상하다. 그게 왜 불편하지? 약간 이런 식이고, 어머니 댁에 자주 가는 것도 아, 왜 불편하게 생각해? 별거 아닌데 가서 밥만 먹고 오는데 뭐가 불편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저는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꼭 얘기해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제일 중요한 거는요, 결혼하자마자 여러분들은 부부 간의 신뢰를 쌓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우리는 연애를 오래 했건 연애를 짧게 했건 서로가 둘이 같은 공간에서 같이 살아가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이때 서로가 서로에게 믿음과 신뢰를 주는 것은 그 어떤 것보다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이런 신뢰를 잘 형성돼야 되는 시기에 두 사람이 생각을 뭔가 맞춰가고 또 환경을 맞춰가고 생활 습관을 맞춰가고 이런 사이에 시댁이든 친정이든 여러 사람들의 의견이 들어오기 시작하잖아요. 그럼 두 사람의만으로 이 부부 관계를 끈끈하게 부부 애착 관계를 잘 만들어가기가 어려울 수 있어요. 자, 아이도 태어나서 엄마 부모와 애착 관계를 형성하는 게 0에서 24개월이 굉장히 중요한 것처럼 우리 부부도 결혼해서 3년 정도가 굉장히 중요해요.
결혼하자마자 36개월, 그러니까 한 3년 정도의 기간 동안에 부부가 서로 잘 애착관계를 형성하는, 신뢰관계를 잘 형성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러려면 둘이 있는 시간들을 많이 가져야 되고 둘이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둘이 함께하는 시간들을 잘 형성이 돼야지만이 신뢰를 깊이 쌓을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이때 시댁에 자주 가고 친정에 자주 가고 뭔가 조금씩 조금씩 불편한 것들을 느끼게 되다 보면 그거를 대체해주지 못하는 배우자에게 기분이 좋지 않게 되죠. 이런 감정들이 자꾸 쌓이다 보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신뢰를 잘 쌓고 애착관계를 잘 형성해야 되는 시기에 많이 놓쳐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시댁 방문이 그러면 결혼 3년 이후에는 자주 가도 되나요? <laughs> 솔직히 3년 동안요 별일 없이 잘 지내잖아요. 그러면 시어머니가 불편하지 않습니다. 근데 오히려 결혼하자마자 얼마 안 됐는데 이 며느리가 됐으니 너는 가족이야 그러면서 모든 것들을 간섭하고 관여하고 자주 오라 그러고 자주 봐야지만 정든다 그러면서 갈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불편한 마음들이 생기기 시작하면서 우리는 신뢰를 쌓아가는 그 과정이 무너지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니 이 시어머니만 만약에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며느리가 집에 자주 올 수 있도록 하시려면 집을 정말 편안하게 해줘야 돼요. 그 편안하다는 것도요, 아무리 어머니께서 편안하게 해주셔도요 며느리 안 편합니다. 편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도 다 어머니도 경험하셨잖아요. 그쵸? 그런 것처럼 편하지 않고 오겠다고 해도 아이고 괜찮아, 너희들이 재밌게 잘 지내렴. 나중에 이게 뭐 행사 있으면 그때 오렴. 지금 누구 둘이 재밌게 잘 지내, 신혼인데 이러면서 둘이 잘 있게끔 해주는 거, 이게 저는 시어머니가 해주면 제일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해요. 또 우리 남편 입장에서는 어머니가 자주 방문을 해요. 나는 엄마 밥이 너무 좋아. 아무래도 평생을 먹고 살았으니 엄마 밥이 맛있겠죠. 그러니 엄마 밥을 먹으러 가는 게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버리게 되면 실은 그 식습관도 내가 결혼을 했으니 내 아내와 맞춰가기 시작해야 되는 거죠. 우리는 이 아내와 많은 것들을 맞춰가야 되는 거고 내 남편하고도 나도 맞춰가야 되는 것들이 있다라는 거죠. 이때 두 사람이 만들어가는 그 과정이 중요하기 때문에 어머니가 자주 방문을 원하실 때 우리 남편들은 어떻게 될까요? 엄마, 나 지금 땡땡이하고 이제 결혼해서 잘 살아가려고 하는데 우리는 생활 습관도 틀리고 많은 환경들이 다르게 살았으니 우리 둘이 잘 살아갈 방법을 하나씩 하나씩 정립해 가려고 해요. 어머니의 관심은 너무너무 감사하지만 제가 때가 되면 어머니에게 자주 방문하겠습니다. 이러면서 우리 둘이 잘 살아가는 걸 먼저 획득하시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또 우리 며느리도 남편이 너무 자주 가려고 하고 어머니는 너무 자주 오려고 해요. 이럴 때 무조건 아, 화난다, 반난다, 너희 집은 왜 이렇게 자주 오라 그래? 이러면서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마시고요. 남편하고 진중하게 얘기하세요. 이 영상 보여주셔도 됩니다.
나는 당신과 정말 둘이 잘 살아가고 싶어. 우리가 30대에 결혼을 했지만 우리는 앞으로 살아갈 날이 살아온 날보다 훨씬 많아. 둘이 같이 할 시간이. 그때 당신과 정말 잘 살아가고 싶기 때문에 그러려면 내가 많은 책과 영상에서 봤더니 지금의 시간이 두 사람에게 굉장히 중요하대. 당신을 좋아하고 당신이 나를 좋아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결혼을 했지만 우리의 생활 습관 하나씩 하나씩 이 좋은 습관을 만들어가기 위해서는 당신과 나의 생각이 중요할 것 같아. 그러니 우리 둘이 있는 시간을 좀 더 많이 가져보면 어떨까 라면서 의견을 자꾸 물어보시고 제시해주면 좋아요. 왜? 어머니 집에 가거나 처갓집이든 어쨌든 시댁을 가든 어디 방문으로 가든 어머니께서 간섭을 안 하시면 좋겠지만 뭐 먹고 있었니? 뭘 했니? 옷은 뭘 입었니? 아이고 왜 밥은 그렇게 먹니? 아들아 뭐 이렇게 얼굴이 헬쑥해 보이니? 약간 이렇게 약간 거슬리는 말들은 부부를 신뢰를 잘 쌓아가기에 굉장히 뭔가 문제를 일으키는 언어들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어머니께서 자주 방문을 원하신다 이러면 3년 미만의 신혼인 여러분들은 어머니와의 방문 횟수는 명절, 어버이날, 특정 생신 이럴 때 말고는 두 분이서 시간을 보내는 걸 최우선적으로 하세요. 집에 경조사가 있는 걸 우선순위로 하시고 경조사가 너무 많다 이런 것도 조금 정리해 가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합의점을 보시는 게 맞고, 그 사이에 3년 동안 충분히 신뢰를 잘 쌓으신 분들이라면 굳이 두 사람이 있는 게 너무 편해졌기 때문에 막 시댁을 막 엄청 자주 가고 싶거나 이런 거 아닐 거예요. 하지만 예의를 잘 차릴 수 있는 며느리가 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영원히 어머니를 보지 말고 살자 이런 게 아니잖아요. 지금 예의 없이 살아라 이것도 아니고 왕래를 끊어라 이것도 아닙니다. 또 이 일정 부분의 영상부 보시고 뭐야 만나지 말고 살라는 거야 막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가끔 있는데 그게 아닙니다. 자, 두 분이 결혼을 했으면 신혼 3년 미만은요, 부부가 신뢰를 잘 형성해야 되는 굉장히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이때는 둘이 함께 잘 살아가는 것들을 방법을 찾아가기 위해서 다른 불순물들, 다른 생각들이 자꾸 이 가정 안에 들어오면 안 되기 때문에 그걸 막을 수 있는 방법으로 이런 선택을 하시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혹여라도 여러분의 가정에 자꾸 훈수 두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우리 잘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알아서 할게요 라고 얘기해 줄 수 있는 용기도 여러분들이 꼭 장착하셨으면 좋겠어요. 아마 여러분에게 훈수 두시는 분들은 여러분의 부모님 확률이 굉장히 높겠죠. 그러니 누구의 인생이 맞다 틀리다를 말할 수 없어요. 우리의 부부의 관계는 우리가 잘 만들어가면서 살아가는 거, 요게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의 행복한 가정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laughs>